일주일 동안의 지역 주요 뉴스를 모아보는 거제신문의 거제 위클릭 시간입니다. 국민의힘 경남도당 공천관리위원회는 거제시장 선거 경선 대상자를 결정했다고 21일 밝혔다. 도당 공관위는 서류와 면접심사 등을 거쳐서 김범준 전 부산광역시 서울본부 본부장과 박종우 거제축협조합장, 정연송 국민의힘 정책위원회 해양수산위원 등 3명을 대상으로 경선을 치르기로 했다. 함께 공천을 신청했던 김한표 전 국회의원, 신금자 현 거제시의회 부의장, 윤호진 현 여의도연구원 지방분권기획위원, 황영석 칼럼니스트 등 4명은 1차 컷오프됐다. 한편 국민의힘당은 22일과 26일 사이 여론조사를 실시해 공천 후보를 결정 발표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다. 거제시는 지난 20일 오전 11시 시청 브리핑룸에서 공설 화장장 건립, 실내체육관 건립, 거제형 청년보장제 추진 등 주요 시책 계획을 브리핑했다. 특히 공설 화장장 건립은 혐오시설로 인식돼 입지 선정에 어려움이 많아 후보지 선정조차 어려운 실정이다. 이에 따라 시는 시민 참여 방식의 건립위원회를 구성하고 제도적 절차와 기준을 마련할 계획이다. 또 거제 실내체육관 건물은 지혜의 바다 도서관으로 리모델링해 20만 권의 장서를 보유하고 보드방, 놀이방 등 복합 테마 공간으로 조성할 예정이다. 청년보장제도는 포괄적이면서도 촘촘하게 연계하는 정책으로 연간 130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할 계획이다. 대우조선해양과 대우조선노조는 지난 19일 2021년도 임금협상에 합의했다. 지난해 6월 상견례를 가진 이후 10개월 만에 이뤄진 해를 넘긴 합의다. 이날 교섭 내용은 기본급 44,573원 인상, 격려금 200만 원 지급, 연차 자율 사용, 신규 인력 채용, 특별 유급휴가 1일 등이다. 거제시가 수천만 원의 예산을 들여 수거한 폐형광 등을 폐기물 매립장에 그대로 매립해 혈세 낭비라는 논란과 함께 환경오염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 시는 전문 처리업체 사정으로 수거한 폐형광 등을 위탁 처리할 수 없어 자원재활용 선별장에 임시 보관해오다 한계에 도달해 어쩔 수 없었다는 해명이다. 이와 관련 환경단체 관계자는 폐형광 등은 수은과 중금속 등을 함유하고 있어 그대로 매립할 경우 환경오염을 일으키고 인체에 해로운 물질이 발생해 환경오염 방지를 위해 전문업체에 위탁해 적정하게 처리해야 한다고 지적했다. 거제 크로스 복싱짐 소속 박찬규 프로복서가 제39회 MBC 전국 신인왕전 프로복싱 대회에서 미들급 우승을 하며 최우수 선수상을 받았다. 첫 경기부터 KO승을 따낸 박찬규 선수는 예선부터 강력한 우승 후보로 점쳐졌다.
결승전은 박빙의 양상으로 진행되었지만 6라운드에서 적극적으로 공격을 이끌어 마지막 다운을 빼앗아내며 3대0 심판 전원 판정승으로 우승을 거머쥐었다. 이는 1991년 MBC 전국 신인왕전 최우수 선수를 수상한 이강식 선수에 이어 거제에서 31년 만에 두 번째 MBC 신인왕이 탄생한 것이다. 거제신문의 유튜브 방송국 거제신문방송을 구독해주시고 인증샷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거제 섬앤섬길과 거제다크투어 가이드북 중 원하시는 한 권을 보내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